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수찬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혜린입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십구 시 이수찬과 함께하는 클래식 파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사일에 열리는 이수찬과 함께하는 클래식 파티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제가 피아노 전공을 꾸준히 살리면서 한 번쯤은 꿈꾸던 것이었습니다.
사실 엠씨를 하기 전에 해설을 더 많이, 더 오래 했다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부족한 게 정말 많습니다.
비록 첫 공연이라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준비한 만큼 평소처럼 해왔던 대로 여러분들께 좋은 연주를 선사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함께 있는 이수, 이수찬 씨와의 첫 공연에서 엠씨를 맡게 되었는데요. 제가 그동안 성당에서 해설과 독서 등으로 갈고 닦은 이 기량을 여러분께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클래식 파티는 매년 한두 번씩 공연을 펼쳐나갈 계획이니 많은 사랑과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파티의 tracklist는 우리가 어린 시절에 분명히 들어봤을 법한 그런 악곡들을 엄선해서 준비했는데요.
순서는 일 부와 이 부에 걸쳐서 진행하고요. 이 부를 시작하기 전에 클래식 파티의 프로듀서이자 엠씨를 담당하시는 이혜린 씨와 십 분 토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파티의 엠씨를 자청하게 된 이유는 우리가 클래식을 통한 소박한 파란이라도 한번 일으켜보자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혼자 오시게 되면 많이 외로우실 텐데요. 이보다 더 즐거운 관람을 위해서 가족, 친구, 연인 등과 함께 오신다면 더 좋은 관람이 되실 겁니다.
이제 나뭇잎들이 빨갛게 무르익어서 떨어질 날만 남았는데요. 이 가을의 대단원을 클래식 파티와 함께 하시는 거는 어떠세요?
십일월 이십사일 십구 시
파주 운정 신도시 솔가람 아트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웃자!
감사합니다.
지워지고 다시 내일이 오는 것처럼 시간을 멈춰 다 잊혀질 거야.